쇼핑 그 자체로 복지가 됩니다. 국민펫사랑 멤버십. 제조사 직거래 쇼핑몰로 누리는 파격적인 쇼핑 혜택을 만나보세요. 불필요한 유통 과정 모두 생략. 생산자, 제조사, 수입사와의 직거래를 통한 상품 칠만여 개를 온라인 최저가 대비 최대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생활부터 가전, 주방, 뷰티, 여행, 건강, 식품 등 일상에 필요한 열한 개 카테고리 상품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매일 오십에서 이백여 개의 신상품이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하루하루 새로운 쇼핑이 가능합니다. 쇼핑 그 자체로 복지가 되는 플랫폼, 가격 혜택의 상품 다양성까지 국민펫사랑 멤버십 하나로 누리실 수 있어요. 여기에 더해 반려동물과 가족을 위한 토탈케어 복지 혜택도 제공합니다. 전국 반려동물 장례식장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부터 펫병원, 펫호텔, 펫미용 이용 시 최대 삼십 퍼센트 캐시를 적립해드립니다. 보호자 가족을 위한 혜택도 빼놓을 수 없겠죠. 여행, 의료, 상조, 놀이공원, 워터파크 할인 혜택까지 일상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복지를 제공합니다. 파격적인 쇼핑 혜택과 반려동물 보호자 가족 모두가 누릴 수 있는 실질적인 복지 혜택. 지금 국민펫사랑 멤버십과 함께하세요. 누구나 가입 가능하며 지금 바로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